안녕하세요. 힐링플래닛의 힐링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자존감을 지키기 어려운 이유랑 또 행복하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국제결혼을 해서 이제 영국 남편하고 살면서 낮았던 자존감을 높이게 됐던 사례를 차차 공유하고 싶습니다. 우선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대로 OECD 국가에서 가장 낮은 출생률 영 점 칠팔 명이라고 하죠. 어, 하고 이제 높은 자살률 또 낮은 행복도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특히 저는 영국인 남편하고 살면서 그동안 좀 당연하게 생각했던 걸 이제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제가 남편하고 살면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생각들을 공유하는 거라서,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서양이 뭐 더 좋다는 게 아니고 저희 커플도 한국에 좋은 가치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계속 여기서 살고 있지만 또 오이시디에서의 객관적인 수치들을 봤을 때 많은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남하고의 비교랑 또 평가를 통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좀 자신을 저평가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내가 아닌 남이 잣대가 돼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한국에서는 사는 지역이라든지, 어, 출신 대학교, 연봉, 또 집이 있는지, 또 어떤 패션을 하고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 가치들이 본인이 스스로 객관적으로 높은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저평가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 좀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제 주변에 또 이제 스카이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우리는 인생이 만사형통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그분들도 끊임없는 그 안에서의 비교를 통해서 또 열등감을 느끼고 힘들어하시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계속 높은 것을 바라보는 거는 제 생각에는 평생 잡을 수 없는 신기루를 계속 쫓아가다 보니까 내가 가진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걸 볼 수가 없고 또 행복한 사소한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 가치들을 놓쳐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출산율이 낮은 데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지만 어, 어느 정도 낮은 자존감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내, 내 연봉에 누가 날 만나줄까? 나는 집도 없는데 결혼은 남의 일이지. 남들처럼 학원 다 보내고 하려면 돈이 많아야 될 텐데 내가 영어 유치원 같은 것도 보내야 될 텐데 그럴 만한 능력이 있을까? 이런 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스스로가 평균 이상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을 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왜냐하면 끊임없이 남들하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스스로 잣대 자체 표준치를 많이 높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박적인 압박이 생기고 또 이런 압박이 이어지다 보면 우울증으로 이어지고 또 이런 우울증이 계속 가다 보면 불안장애로 이어지게 돼요. 그래서 심한 경우는 자살까지도 이어지는 게 아닐까. 우리나라가 OECD 자살률도 일 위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이유도 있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전에는 저도 남들하고 끊임없이 비교를 하면서 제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스스로를 계속 채찍질을 해왔던 것 같아요. 특히 뭐 소셜미디어를 보면서도 이 사람은 행복하고 다 가진 것 같은데 나는 한참 뒤처지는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이 하-, 끊임없이, 어, 이어지면서 한도 끝도 없이 불안해지더라고요. 제가 너무 뒤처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음, 생각해보면 이 비교하는 레이스가 끝이 없어요. 이 레이스는 <laughs> 사립초에 들어가고 명문고에 들어가고 명문대학교를 졸업했어요. 그리고 큰 대기업에 들어가면 끝일 것 같죠? 그게 아니잖아요. 또 상위 클래스에 있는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자녀의 교육 수준도, 어, 똑같이 본인처럼 사립초등학교에 명문대, 대기업으로 가야 되고 그 또 손주의 교육까지도 계속 생각을 해야 되고 이 패턴을 계속 이어갈 거고 그 자녀들도 이런 패턴을 이어가다 보니까 나, 나 스스로를 돌아보기보다는 남을 계속 보면서 비교하고 내가 뒤처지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느라 바쁘게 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안함을 조성하는 사회 분위기입니다. 어, 사회 자체도 제가 볼 때는 자존감을 높이기 어려운 환경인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뭐 기업이라는 구조 자체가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보험회사의 광고라든지 뭐 뷰티업계의 광고라든지 마치 이걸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고 마치 내가 저렇게 날씬하거나 예쁘지 않으면 정상이 아닌 것만 같고, 이제 그런 기준 자체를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미디어에 노출되는 기준을 음, 나랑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아, 나도 이걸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불안해지는 것 같고, 주변에도 보면 영어 유치원에 안 보내면 큰일 난다, 우리 애만 뒤처질 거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또 거액을 주고 영어 유치원에 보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 이렇게 사회 자체가 불안함을 계속 조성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나약하고, 어, 불안한 자아를 가지신 분들이 또 사이비 종교에 빠지기도 쉽고 또 그런 상술이나 사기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우선 저출산 문제는 글로벌 이슈라서 우리나라만 겪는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한국만 유독 출산율이 낮고 행복도도 낮고 또 자살률이 높고 이런 지수들이 좀 부정적인 데서, 어, 상위권 안에 든다는 거는 저랑 남편이 생각하기로는, 어, 우리나라가 고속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용력, 수용력도 높은 편이고, 또 다른 나라에선 예를 들어서 이십 년에 걸쳐서 서서히 일어날 그런 사회 현상들이 오 년 안에 우리나라에서는 일어나는 게 아닌가, 그런 추측을 하게 됐습니다. 우선 저랑 남편은 한국을 사랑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영국에 있는 이제 남편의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한국에 대한 뉴스를 보고 저희를 걱정해 줄 때 저희 마음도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봤을 때는 자존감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다음 편에서도 왜 자존감을 지키기 어려운지, 또 왜 행복하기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분석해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자존감을 제가 높일 수 있었는지 팁에 대해서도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